안녕하세요, 론파일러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사업을 하려면 뭐 두 가지와 싸워야 되죠. 세금, 인건비, 뭐 이 정도 아닐까요? 저는 뭐 여러 가지 사업을 해봤는데 세금 내는 거 그리고 인건비, 이거 두 가지 싸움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법인의 세법, 그러니까 회계상에 우리가 어떻게 세금을 해결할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많이 해볼게요. 가진 자들의 이야기죠. 가진 자들은 가족법인을 만들어서 어떻게 하면 내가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을 어, 가족법인에 예치해둠으로써 증여가 아닌 뭐 대여의 형식으로 좀 풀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법인은 어떨까요? 대부법인도 뭐 큰 카테고리 안에서 봤을 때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대부법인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부업은 개인 사업자도 있겠지만 법인의 형태를 갖추어야 하는, 저희는 NPL, NPL 사업자죠. NPL 채권 매입 추심업, 추심업을 하고 있습니다. NPL 채권 매입 추심업은 일반적인 대부업보다, 잠깐만요. 자, NPL 채권 매입 추심업이 있고, 이 NPL 채권 매입 추심업은 대부법인은 세 가지가 있죠. 대부업의 업태는 하나 대부업이 있습니다. 대부업이 있고, 이 대부업은 세 가지로 나뉘죠. 돈을 빌려주는 금전대부업이 있고, 그리고 대부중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저희가 하고 있는 NPL 채권 매입 추심업이 있습니다. 이 NPL 채권 매입 추심업을 가진 자본금 오억 이상의 대부업만이 이 NPL 채권을 채권사, 은행으로부터 살 수 있는 거죠. 여기는 금감원 등록이어야 합니다. 금감원 등록. 까다롭겠죠. 뭐 오억이 필요하기도 하겠지만 엄청나게 많은 서류를 요구를 해요. 뭐 법인을 만들어야 되고, 해당 법인의 주소지는 뭐 이런 사무실이어야 하는데, 이 사무실이 뭐 지산도 안 되고, 뭐 지식산업센터도 안 되고, 공장도 안 되고, 어 이미 승인을 한번 받아야 돼요. 그리고 대부법인은, 대부법인의 대표는 교육을 받아야 돼요. 교육을 인터넷으로 엄청 긴 시간 받기도 해야 되고, 또, 또 집합교육을 가야 돼요. 집합교육. 자, 이 대부법인은 법인이잖아요. 양도 양수가 가능합니다. 제가 삼 개월 전에, 삼 개월 전에 구천만 원이라는 금액의 법인을 세금 낼 거 다 냈어요. 구천만 원에 양도했습니다. 이 법인의 양도, 양수가 가능하죠. 이게 왜 구천만 원에 팔릴까요? 당시에 제가 채권을, 이 법인을 양도, 양수할 때에 이 대부 법인의 상태가 어땠냐면, 자, 엔피엘은 쏟아져. 근데 돈 많으신 분들께서 네, NPL 사업을 해보고 싶다. 그런데 대부 법인을 만들려니까 십이 개월 이상이 걸리더라. 일 년 이상. 아, 이거 골치 아픈 거죠. 거기다가 이제 또 뭐 오억이라는 자본금을 잔고 증명을 해야 돼. 그래서 이 정도 가격에 거래가 되던 시점이 있었다. 하지만 자, 이 금감원이 어떤 곳인가? 이 금감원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은행은 민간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민원이 먹혀요. 잘못된 예적금 상품을 팔면 우리 그 금감원에 신고를 하면 돼. 여기는 감독기관이다 보니까 아, 민원이 안 먹히네. 민원이 안 들어가요. 이런 기관에서 대부법인의 등록과 갱신을 담당하는 이 뭐 주무관님들, 뭐 심사역, 뭐 어떤 주사님들인지 모르겠지만 민원이 안 먹혀요. 그리고 인력이 항상 부족하대. 그러다 보니까 대부법인 이 오억짜리 NPL 채권 매입 추심업을 하려고 달려드는 대부법인이 많습니다. 많다 보니까 십이 개월 걸려요. 십이 개월. 그리고 기존 대부법인들도 갱신이란 걸 해요. 갱신 업무만 해도 많거든요. 그럼 갱신 먼저 해주지 신규 등록을 해주냐? 잘 안 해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나 엔피엘로 돈 벌고 싶다라는 돈 많으신 분들이 좀 말도 안 되는 가격에도 가져가는 실정이다. 그런데 어, 이게 인력이 충원이 됐어요. 얼마 전에 진짜로. 돼서 뭐 두 달 안에도 나오네 어쩌네 소문이 좀 돌았어요. 그래서 이게 가격이 얼마까지 떨어졌다? 원래 가격인 삼천에서 뭐 깨끗한 결산이 잘 된 법인이 삼천오백 정도의 거래가 되는 실정입니다. 그런데 지금 다시 돌이켜보니 이게 얼마냐? 한 육천에서 칠천 정도 해요. 왜 그럴까요? 빨라졌는데 이렇게는 안 걸려요. 또 지금 또 걸리거든요. 한 사, 오 개월 정도 걸려요. 걸리기도 하고 추가로 이 오억이라는 자본금을 두 번 찍으라 했다가 지금 세 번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거 찍기가, 자, 저한테 이 금액의 대부 법인을 사가신 분은 이거 일도 아니에요. 오억 찍는 거. 여러분들 통장에 오억씩 넣어놓고 사세요. 이거 없거든. 이거 빌리려면 서울에 가서 뭐 그런 데도 있어요. 이제 자기 신분증 맡기고 뭐 공인 인증서 맡기고 호텔에 하루 잡혀 있으면, 뭐 농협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잔고 증명하는데 전날 놓고 하루 뒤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하루 빌리는데 불법이죠. 원무에 따지면 불법이라고 해야 되나? 뭐 이백에서 삼백 정도 들어요. 그걸 세 번 찍으라고 하니 한 일천만 원 드는 거야. 시간도 늘어나고. 그래서 또 오르고 있었다. 결론은 이제 이러한 대부 법인을 우리가 활용을 해서 뭐 NPL 사업 이건 대부 사업, 대부업이건 좀 합법적으로 잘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려고 좀 영민하게 또 잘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어요. 여기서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 어, 가족법인을 만들어라. 음, 가족법인을 만들어서 이 가족법인이죠. 가족법인이 하는 일이 이제 대부업인 거야. 이 대부업에서 증여나 증여가 아닌 대여로 내가 부모님의 seed, equity를 이용해서 빠르게 부자가 될 수 있는 대부업 권장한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자식들에게도 증여가 가능하죠. 어, 자, 무상대여금이 얼마죠? 법인에게 무상대여 금액이. 개인일 경우에 무상대여 금액은 이억 천칠백인가? 이래요. 그런데 이 딱 열 배예요. 열 배. 곱하기 열 배. 법인에게 가능한 무상대여 금액은 이십일억 칠천입니다. 이십일억 칠천. 이만큼 무상대여가 가능해요. 자, 여러분 법인의 가지급과 가수금의 차이를 아세요? 가지급, 가수금, 가지급금, 예, 가수금. 이것 둘 다 비슷한 이야기긴 해요. 아직 확정되지 않은 법인의 어떤 지출, 아직은 확정되지 않은 법인의 대여금인데 이 법인의 대여금을 잘 활용, 활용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법인의 대여금을 가지고 와서 이 법인으로, 이 법인으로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다. 수익을 낸다. 수익을 내는데 이 법인의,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게요. 황정음 씨가 본인의 법인으로 뭐 코인을 했어. 법, 법인의 수익금으로. 그리고 법인의 어, 이익금을 가지고 뭐 롤스로이스를 타고 주택을 마련했는데 왜 횡령과 배임이 형성될까? 왜 법정에 가서 그렇게 꾸지람을 들어야 되는지 이, 이 활용 기준이 달랐던 거예요. 자, 대여금을, 법인의 대여금을 이제 차익금액이죠. 우리 차익금액을 어떻게 인출하냐? 그게 지금 포인트거든요. 그 포인트를 놓치면 내가 만든 법인이어도 배임과 횡령은 그거예요. 타인의 재물을 함부로 운용을 하고 한 것을 이제 배임, 횡령이라고 하잖아요. 이 법인과 내가 만든 법인과 나는 서로 다른 거예요. 이 타인인 거예요. 타인. 이 타인에게 대여할 수 있는 금액, 이 내가 만든 가족법인이라고 해서 나가 아닌데 이 금액을 함부로 이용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볼게요. 장단점 한번 볼게요. 법인일 경우, 개인일 경우. 법인일 경우에는 세율이 낮죠. 세율이 낮고, 개인일 경우에는 세율이 높겠죠. 건보료 낮고 개인 건보료 높겠죠. 그럼 무상 대여 가능 금액이 이십일억 칠천, 이억 천칠백만 원, 뭐 열 배 차이 난다. 그리고 취득세, 여기서 이제 주의를 해야겠죠. 취득세. 이 취득세는 개인이 좋을 겁니다. 개인이 낮다. 그 개인일 경우에 좋은 점이 하나가 있어요. 이 인출할 경우에 수수료 인출이 가능해요.
가능한 반면에 법인 인출, 법인으로부터 인출된 금액은 이제 결국은 세금을 내야 된다. 결국은. 결국 세금을 내야 돼요. 법인 인출금일 경우. 이 부분을 고려해서 이제 우리가 대부법인, NPL 대부법인을 잘 활용하면 좀 더 나와, 어차피 가족들 위해서 돈 버는 거잖아요. 좀 더 나와 나의 가족, 그리고 부모님으로부터 이제 뭐 증여받을 재산이 좀 있으시다면 이 법인을 이용하라. 가족법인. 그 가족법인으로 NPL, NPL 대부법인을 만들어서 이 NPL 채권 사업을 하면 대대손손 경제적 자유와 시간적 자유를 이룰 수 있다. 네, 경제적 자유, NPL 투자가 답이다. 론파일러였습니다.